네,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 영상은 자, 로보티즈. 자, 어제 오버한 종목입니다. 어제 자, 뉴스 뜨면서 자, 뉴스가 뭐였냐면 일본 센시드 로보틱스와 로봇 대량 수출 협의 중, 이게 2시 34분에 떴습니다. 그러면서 강하게 상승을 했는데 어제 상한가를 갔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자, 쭉 오르다가 2시 42분까지 오르고 이후에는 계속해서 빠져버렸습니다. 자, 더 가야 될 종목인데 이상하게 안 가서 자, 저는 여기서 좀 일찍 잡았는데요. 상한가를 갈 줄 알았는데 안 가서 자, 계속해서 매수를 했었는데 결국 안 가서 결국 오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오버하면서 마이너스 2.3 정도 좀 손실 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어제 시간외에서도 좀 플러스로 가졌으면 좋겠는데 어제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1.1까지 빠졌습니다. 자, 그래서 좀 이거를 계속 오버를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자, 지금 현재 로봇 테마가 워낙 강하고 자, 뉴스도 호재성 뉴스도 떴는데 분명히 상한가를 가야 될 상황이었는데 안 가고 뭔가 계속해서 매도를 좀 유발한다고나 할까, 유도한다고나 할까요? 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어렵지만 좀 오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시각이 8시 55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전혀 지금 보통 올라가는 주식들은 이쯤이면 자, 플러스 호가로 시작하면서 갭상이 뜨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아직까지 특별한 움직임은 없습니다. 자, 조금 올라갈 듯 올라갈 듯 자, 하고는 있는데 어떻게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어제 호재성 뉴스에 이어서 자, 12일, 작년 12일, 1월 12일이 250일 최고점입니다. 35,500원. 자, 잘하면 여기도 떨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전고점인 자, 32,300원.
요거 뚫어주면서 좀 시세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3% 22만원 손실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좀 쫄리는 상황입니다. 자, 바로 좀 나오면서 갭상 뜨면서 올라가 줬으면 좋겠는데, 자, 시간 전에 자, 지금 거래가 좀 이루어지곤 했는데 30,700원 어제 종가에서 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누적으로 17,000주 정도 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네요. 로보티즈. 자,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자, 아직까지는 움직임이 없습니다. 자, 어제 기관, 외국인, 프로그램 모두 다 샀습니다. 자, 오로지 개인만 다 팔았는데요. 13만 주. 이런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자, 이렇게 기관, 외인, 프로그램이 이렇게 사준다는 것은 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뒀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어떻게 될란가요? 자, 이제 장 시작하려면 자, 이제 2분 정도 남았는데요. 자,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장시간 시작 전 2분 전입니다. 아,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 3% 처음부터 갭상으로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그럴 기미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보면 마이너스 1.9에서 시작해서 고가 25%까지 <laughs> 올라왔고, 자, 이 또 보시게 되면 자, 마이너스 1.9에서 시작해서 자, 4.26까지 빠졌다가 또 급등시켜주고 또 뉴스 터트리면서 또 올라가고요. 또 뉴스 터진 다음에는 자, 42분, 2시 42분에 고점 찍고는 여기서 분명히 더 가졌으면 좋았을 자리인데 이상하게 안 가고 30,700원, 자, 18.9, 19, 19%로 마감했습니다. 자, 이제 장 시작 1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는 특별한 움직임이 없습니다. 자, 매도에 3,800, 매수에 17,000. 자, 예상 체결 보니까 조금씩 100원 정도 오르는 거로 지금 나오고 있네요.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일단은 플러스로 시작한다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30,800원 예상 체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20초 남았네요. 아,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올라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인데 여기서 좀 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9, 0. 자, 장 시작했습니다. 자, 1분 1초, 5초. 자, 좋습니다. 자, 시작 몇 시, 자, 몇 퍼센트 시작할까요? 자, 로보티즈 0.7에 시작했습니다. 0.7. 자, 나쁘지 않습니다. 자, 0.98 고점 찍고 좀만 좀만 올라가면, 자, 아직까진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자, 매도 28,000 대 41,000. 자, 움직임 나쁘지 않습니다. 자, 프로그램은 11,000 샀다가 다시 팔고 있네요. 8,800 다시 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프로그램이 좀 사줬으면 좋겠는데 630 사서 8,600. 자, 올라갑니까? 올라갑니까? 자, 31,000원 뚫어주세요. 28,000 대 41,000. 자, 2,000주 들어오고 8,500만원입니다. 2,000주면. 자, 나옵니까? 나옵니까? 자, 위로 열리나요? 열리나요? 열립니까? 자, 올라갑니다. 자, 좀만, 좀만. <laughs> 27,000 대 4만. 자, 시초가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31,000원만 좀 버텨주면, 자, 좋겠습니다. 자, 31,200원 뚫어주나요? 뚫어주나요? 자, 강하게 올라옵니까? 32,000 대 34,000. 자, 네. 순간, 자, 거의 5,000주 들어왔습니다. 자, 프로그램도 24,000주. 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수익권 도달했습니다. 일단, 네, 안심입니다. 다행입니다. 네, 여기서 더 올라갈까요? 31,600원 고점. 자, 31,200원. 자, 전고점 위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1.7, 1.6. 자, 수익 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나올까요? 자, 적당한 시점부터, 자, 분할 매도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자, 2%, 3%. 자, 자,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자, 적당한 수익 구간에서 자, 수익 실현하고 자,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 네, 1차 매도했습니다. 자, 더 올라가나요? 자, 2차, 3차, 네, 다 매도했습니다. 자, 로보티즈. 아, 다행입니다. 자, 마이너스 2% 시작으로 해서 자, 지금 약 3%, 자, 4%까지 수익 나오는 구간에서 이익 실현했습니다. 자, 오버 종목, 자, 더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자, 이 정도에서 수익 실현하고 제가 목표했던 수익 금액이 달성됐기 때문에 여기서 매매를 종료했습니다. 자, 마이너스 20만 원 정도 됐었는데 지금 30만 원이니까 토탈하면 50만 원 수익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시작이 괜찮습니다. 자, 어제 뭐 오버할 때 분명히 상한가를 갔어야 되는데 왜 안 갈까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운 좋게 자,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어 다행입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